안녕하세요, 투자자 여러분. 오늘은 미국 시장에서 투자자들에게 안정적인 배당 수익과 장기적인 성장 가능성을 동시에 제공하는 배당 지향 ETF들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이러한 ETF들은 다양한 산업 분야에 걸쳐 투자하며 배당 수익의 매력을 극대화합니다. 지금부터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뱅가드 Dividend Appreciation ETF VIG. VIG는 배당 성장이 지속적인 대형주에 투자합니다. ETF는 배당을 안정적으로 증가시킨 기업들로 구성되어 있어 장기 투자자들에게 인기가 높습니다. 연평균 성장률은 약 8-10%이며 배당 성장률은 변동적이나 장기적으로는 안정적인 증가 추세를 보임. 분석 안정적인 배당 성장 기록을 가진 기업에 투자함으로 경제 변동성에도 비교적 강한 투자 옵션입니다. SPDR S&P Dividend ETF SDY. SDY는 S&P High Yield Dividend Aristocrats 인덱스를 추종하며 20년 이상 배당금을 증가시킨 기업들로 구성됩니다. 연평균 성장률은 약 6-8%이며 배당주 구성은 배당금 증가의 장기적인 역사를 가진 기업들로 구성됩니다. 배당금 증가의 긴 역사를 가진 기업들에 투자함으로써 투자자들에게 안정적인 배당 수익을 제공합니다. iShares Select Dividend ETF DVY. DVY는 미국 내에서 높은 배당 수익률을 제공하는 기업들에 투자합니다. ETF는 다양한 산업 분야의 기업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연평균 성장률은 약 5-7%입니다. 높은 배당 수익률을 제공하는 기업에 투자함으로써 단기적으로 높은 배당 수익을 추구하는 투자자에게 적합합니다. 슈와브 U.S. Dividend Equity ETF SCHD. SCHD는 재무 건전성이 뛰어나고 배당 수익률이 높은 미국 기업에 투자합니다. ETF는 품질과 배당을 중시하는 투자 전략을 따릅니다. 연평균 성장률은 약 7-9%입니다. 배당주 구성은 재무 건전성이 뛰어난 기업에 집중 투자하여 안정적인 배당 수익 제공합니다. 품질과 배당에 초점을 맞춘 투자 전략은 경제적 변동에도 견딜 수 있는 강력한 포트폴리오를 구성합니다. ProShares S&P 500 Dividend Aristocrats ETF NOBL. NOBL은 S&P 500 Dividend Aristocrats를 추종하며 최소 25년 연속으로 배당금을 증가시킨 S&P 500 기업들로 구성됩니다. 연평균 성장률은 약 6-8%입니다. 배당금 증가의 장기적인 기록을 가진 기업들에 투자함으로써 장기적으로 안정적인 수익 창출을 목표로 합니다. 여러분, 오늘 소개드린 미국의 배당 지향 ETF들은 안정적인 배당 수익과 장기적인 성장 가능성을 동시에 추구하는 투자자들에게 매력적인 옵션입니다. 각 ETF의 특성과 성장 전망을 꼼꼼히 비교하여 여러분의 투자 목표와 위험 선호도에 맞는 선택을 하시기 바랍니다. 항상 신중한 투자 결정을 하시고 다음 시간에 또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